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고전 로보트 프라모델을 만들어 봤는데, 어, 제가 팔십 년대나 그때 만들어 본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너무 좀 복잡하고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만든 키트는, 어, 우석과학의 델타포스, 그리고 이게 아마 팔백 원 프라로 알고 있는데, 아, 접착제 방식이 아니라, 어, 저기 비스 나사 방식으로 어, 조립하는 겁니다. 어, 만들어 봤는데 우선 좀 놀랐던 부분이, 이게 이제 스콜피온, 아, 전갈 형태로 변신을 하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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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기본 로봇 형태죠, 그죠? 그래서 뭐 일본 고전프라 제가 많이 하는 건 아닌데, 프라모델로는 이런 녀석 못 본 것 같고, 이제 뭐 반다이나 이런 데서 나온 거 있잖아요. 거기 완구, 조립되어 있는 완구로 뭐 요런 이제 약간 뭐 트랜스포머류나 아니면은 뭐, 뭐 미크론, 미크로, 마이크로봇인가 미크로봇인가 그 변신 로봇 있잖아요, 그죠? 뭐 비행기든 뭐든 뭐 그런 류로 완구로 이제 나올 법한 그런 나왔, 나올, 나왔던 적이 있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느낌상. 왜냐하면은 그때는 이제 우리가 많이 이제 그, 그쪽에 뭐, 그, 뭐 카피나 이런 거 많이 할 때니까. 그래서 그런 완구적으로 나온 녀석인데 국내에서는 이제 프라모델로 나왔다. 근데 이 녀석은 이제 좀 놀랐던 점이, 이 팔 부분이 이제 이게 볼 조인트 방식이지 않습니까? 여기 보시면은 그죠, 볼. 그러니까 우리가, 아, 지금 건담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이제 물론 뭐 폴리 파츠라든지 아니면은 뭐, 아, 저기 뭐 에이비에스 수지 같은 거 써가지고 더 단단하죠, 그죠? 탄력이 있다거나. 그래서 그 이전인데 이제 볼 조인, 볼 조인트 방식을 넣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어, 가동할 수 있게끔 한 그런 것들이 뭐 아주 좀 이색적이었던 부분이고, 뭐 팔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스콜피온 다리 부분도 볼 조인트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볼로. 근데 지금 얘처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는 왜 그러냐면은, 이게, 어, 팔십 년대 뭐, 뭐나 뭐 구십 년대 초 그런 물건이다 보니까 플라스틱이 경화가 된 것 같아요. 그죠? 탄력을 거의 잃었어요. 그래서 이제 볼 조인트를 끼우다 보니까 툭 부러졌죠. 그래서 지금 다리 여섯 개 중에 다섯 개가 부러져 가지고, 어, 이 볼을 넣은 상태에서 부러진 부분을 대고 순접으로 이렇게 다시 재작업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헐렁한 녀석도 있고, 그죠? 뭐 그렇게 됐는데, 아, 시도는 좋았지만은 이 고전프라를 만약에 이제 만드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, 아, 이게 비춥니다. 아, 이게 지금 다 부러졌는데, 아, 그러면은 작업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조립의, 어, 즐거움이 많이 반감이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만드시는 거는 저는 추천 안 하고 그냥 뭐 소장용으로 이제 가지고 계셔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조립 과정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. 어, 비스도 나름대로 다 맞았던 것 같고, 이제 팔, 다, 팔, 오른팔, 왼팔, 오른다리, 왼다리, 그리고 이제 뭐 꼬리에다가 다리 육, 여섯 개니까 이제 동일한 파츠 여섯 번 작업해야 되겠죠. 그리고 몸통 프레임에다가 얘네들이 들어가지고, 위에서 만들었던 팔 다리하고 조합해서 이제 피스로 체결해 주면 된다. 무장은 라이플 하나, 방패 하나, 라이플 하나, 방패 하나 이렇게 씁니다. 변신 단계는 뭐 이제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로봇 형태인데, 에, 전갈 꼬리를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빼주고, 그 다음에 어, 발을 오거스 탱크 기억나시죠? 오거스 혹은 오르거스, 그것처럼 완전히 앞쪽으로 꺾어 접, 접, 접어줍니다. 어, 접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전갈이니까 팔에 있는 집게를 펴고, 다리는 오므려 주면은 이제 저기 펴주면은 이제 펴주고, 집게를 펴주고 다리 펴주면은 전갈 이렇게 됩니다. 그게 이제 이렇게 된 거죠, 그죠? 어, 전갈 형태 비슷합니까? 어, 비슷한 것 같고, 그럼 저는 역순으로 다시 로봇으로 만들어서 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어, 좀 아쉬운 게 요게 안에 좀 뭐죠, 이게 이 움직이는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벌어지게끔 전갈이 될 때는 이 배 부분이 곤충 뭐 측면에서 배 부분이 이렇게 벌어지게 되는데, 조금 정밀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좀 헐렁거린다거나 이렇게 매끄럽게 딱 펴지지가 않네요. 그래서 어, 전갈이 될 때는 펴지고, 다시 로봇이 될 때는 이제 이렇게 모아줍니다. 이렇게 이 부분을, 아랫부분을 모아주고, 그 다음에 어, 이 잠깐만, 아, 자, 이게 먼저 올라가야 되겠네요. 그죠? 이게 올라가서 뿔 부분에 이제 이렇게 다 들어가주고, 꼬리를 완전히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모아주고, 음, 이게 잠깐만요. 음, 아, 더 모을 수는 없구나. 이렇게 되면은 아무튼 모아주고, 아, 다리를 모아주고. 근데 볼 조인트 방식인데 부러진 거 제가 다 지금 순접한 겁니다. 다리 모아주고. 근데 금색 메기 크롬 도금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화려하네요. 그죠? 그리고 다리 부분을 이제 펼 건데, 제가 몇 끼는 벗겨냈어요. 이 허벅지 부분. 그래도 이게 정밀도가 조금 안 맞다 보니까 허옇게 지금 변, 변했죠. 그죠? 그래서 어, 만약에 만드시는 분이 있으면은 더 이렇게 다듬으십시오. 칼이라든지 사포로. 그래야 이제 이렇게 허옇게 좀 약간 파손은 안 됐지만은 이런 상태는 면할 수 있다. 그래서 내려주시고 또 펴주시고, 오거스 탱크 느낌도 많이 나네요. 그죠? 이렇게 내리시고 펴주시고. 그리고 팔백 원 프라이지만은 접시머리 나사하고 일반 나사, 나사가 두 가지 종류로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뭐 고관절 부분이라든지 무릎 부분에는 확실히 또 요 파츠도 어, 당겨주는 그런, 혹은 잡아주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 두 가지 종류의 피스가 사용이 됐다. 그만큼 좀 섬세한 배려죠. 아마 해외에 만약에 완구가 나왔다면은 뭐 저 정도까지 신경 썼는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. 발 펴주고 그러면 형태가 좀 나오죠. 그리고 집게 부분은 이제 전갈이 아니니까 이제 접어주시고, 그리고 팔이 일체형으로 주먹이 이렇게 성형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팔 부분은 이렇게 되고, 어, 뒷부분 잠깐만요. 음, 뒷부분은 뭐 이렇게 대포나 이런 걸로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 접어서 이제 넣어 주시고, 어, 그죠? 어, 이렇게 어, 뒤로, 뒤로 나오게끔 접어 주시고, 그 다음에 라이플 잡고, 헤드는 뭐 따로 이렇게 움직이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음, 잘 꽂아 주시고, 방패는 다 구멍이 있으니까 여기도 지금 어, 좀 약간 하얗게 떴죠, 그죠? 어, 또 이런 부분도 잘 다듬어 주셔야지 이제 그런 손상이 없게끔. 이렇게 해서 이제 두면은 이제, 음, 잠깐만요. 아, 좀 서게, 서게 할 수 없나? 뒷부분에 다리 때문에 무게 때문에 좀 잘 안 서네, 그죠? 이렇게 아, 로봇 형태가 되고, 확실히 아, 그 뭐죠? 고전 그 팔십 년대 감성은 확실히 있어요. <laughs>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금색 맵기에다가 또 금색 헤드, 조금 비스의 조합에다가, 그죠? 이렇게 강렬한 레드 이렇게 하니까 아, 확실히 팔십 년대 느낌도 나고, 천원급 프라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도금에다가 비스까지 했다는 건 굉장히 또 공들인 제품이네요, 그죠? 어, 요거 저도 변신 로봇류, 뭐 트랜스포머류 좋아하는데, 어, 뭐 일본 원판은 너무 비싸고, 그죠? 어, 국산인데 요게 예전에 살 때는 한 오만 원 선에서 이제 뭐 구입할 수 있었, 구입할 수 있었는데 요즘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래서 뭐 일본제는 구하기도 힘들고 비싸니까 요런 거 하나 해서 어, 작업하시면은, 만드시면은 어, 장식장, 특히 뭐 고전류 장식장에서는 좀 더 어, 또 다채롭게 또 꾸밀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죠? 이게 로봇 형태는 조금 어거지 느낌도 나죠, 그죠? 하지만 뭐 전갈 형태는 나름 좀 전갈스럽게 스콜피온답게 나왔으니까, 아, 그렇게 해도 참 예쁘게, 아, 잘 또 이렇게 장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좀 과제입니다. 그래서 완성도나 정밀도를 높이려 그러면은 어, 어차피 끼울 때 부러져 버리니까 이 부분을 그, 그 뭐죠? 마이크로 톱으로 미리 잘라내고, 어, 한 영 점 한 삼 밀리미터 플라판 대고, 그 다음에 이 구멍이 좀 작죠, 그죠? 여기 그러니까 볼을 확실히 감싸주지 못하는 느낌이 들어요, 그죠? 여기 구멍이 좀 작죠. 애초에 시도는 탄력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이 정도 구멍으로도 되겠다 생각했겠지만은, 어, 지금 고전 프라를 만들 입장에서는 구멍을 좀 더 키우고, 그리고 딱 맞춰서 이제 이렇게 딱, 어, 약간 요 부분이 이제 좀 부러져 버리니까, 그죠? 약간 더 어, 사이즈를 조금 키우되 구멍을 키워주면서 확실히 좀 넓은 면적으로 잡아주게끔 그 정도, 어, 좀 미세 조정해 주시고, 요런 부분도 좀 이게 나사를 다 조았지만 유격이 있죠, 그죠? 그래서 어, 안쪽 부분은 이제 볼은 아니에요. 이게 링인데 여기가 볼이죠. 어, 그래서 요런 부분도 좀 측면도 좀 다듬어 주면은 이게 이제 유격 없이 딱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고, 아까 보여드렸던 무릎 부분들도 핀 부분이 더 크다 보니까 도금된 부분을 어, 벗겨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허옇게 되니까 어, 구멍 홀을 넓혀 주시든지 핀 부분을 다듬어 주신 돼 가지고 좀 더 매끄럽게 또 정밀하게 그렇게 한 세 군데 포인트 손봐 주시면은 어, 조립 그 완성도도 높아지고, 그죠? 변신할 때도 좀 더 매끄럽고 또 낙지 관절화 되는 것들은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고전 프라모델 변신 로보트 우석과학교재사의 델타포스라는 녀석인데, 음, 전갈이 곤충인가요? 들쥐 동물이겠죠, 동물. 아마 여기서는 곤충 로보트라고 되어 있는데 스콜피온 델타포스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에 또 어, 기회가 되면은 고전 로보트 프라모델 한번 또 만들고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